제가 한국에서 온 지가 지금 한 칠 년, 팔 년 됐어요. 팔 년 됐는데 한국에서도 제가 권사였지만은 너무 신앙생활을 <laughs> 부끄럽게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송한 것밖에 없어요. 아버지 밥상교회를 우연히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그냥 충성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기까지 도우신 에베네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날마다 감사하고 감사한 건요, 우리 형제들 아버지 앞에 나와서 충성하고 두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다운타운에 가서 그 영혼들 섬기고 육신의 양식, 영의 양식 가지고 나갈 때 보면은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아멘.
저는 마음속으로 항상 아버지 지금 나갑니다. 지금 갑니다.
주여.
육신의 양식도 중요하지만 영혼의 양식이 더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아멘.
오늘 한 영혼들 만나게 해주시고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기쁨이 저들에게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 제목이에요.
아멘, 아멘. 주여.
날마다.
아멘, 아멘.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보기는 이렇게 참 <laughs> 가장 작지만은 우리 아버지께서는 가장 작은 자를, 가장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십니다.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잘난 사람 들어 쓰는 거 아니에요. 부족한 사람, 약한 사람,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을 들어서 크게 쓰시는 우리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날마다 훌륭한 제자가 양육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지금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의 목표는 뭐냐면은 많은 영혼을 무조건 밥상교회를 보내주시면은
아멘. 예.
할렐루야.
빅토빌로 갑니다.
할렐루야.
빅토빌에서도 훈련을 받습니다. 지금 우리 빅토빌이 기도에 불이 붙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어, 할렐루야.
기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르짖으라.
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준다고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버지 밥상교회는 무조건 많은 영혼이 올수록 좋습니다.
아멘.
무조건 누구든지 오면은 들어온 사람은 그냥 들어왔다 그냥 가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갈 때는 다 복음 들고 나갑니다.
주여.
복음.
아멘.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으면은 못 견딥니다. 날마다 전도하러 나가지 않습니까?
아멘.
나가면 깃발. 저는 기도 제목이요. 아버지 밥상교회 지나가면 지져서 그 글 영어로 크게 쓴 거, 이거 보는 사람 눈이 확 뒤집어지라고 그랬어요.
<laughs>
이거 보는 사람이 눈이 활짝 열리고
할렐루야.
아멘.
입이 열리고
아멘, 아멘.
아멘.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밥상교회 지나가는 사람 절대로 그냥 지나가지 말라고 우리 그 기도 제목이에요. 그리고 날마다 깃발 들고 나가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예수님 지져서 깃발.
할렐루야.
깃발을 보는 사람들은 전부 다 마음이 뭉클해지고 가슴이 찡 하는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마음을 주라고.
아멘.
그래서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오십 개 주를 달려나갈 때
주여.
주여.
가는 곳마다 복음이 활짝 활짝 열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가는 곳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아멘,
아멘.
귀신이
아멘.
아멘, 아멘.
떠나갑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훈련을 하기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
얼마 이 기도가 중노동입니다. 쉬운 것이 아니에요.
아, 주여.
실제로 죽게 하면 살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제 목소리 보세요. 목소리 목소리가 <laughs>
<laughs>
주여 주여.
목소리가 편안할 리 없습니다. 날마다 하루하루 기도하는 재미로 제가 살고 있어요.
예. 주여.
밥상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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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고 전도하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이렇게 많은 성도들, 우리 형제들 한번 보세요. 보기만 해도 참 아까운 사람들이에요. 너무나 보기 아까운 우리 청년들. 날마다 다운타운에 나가서 사역할 때 참 하나님이 얼마나 이뻐하겠습니까? 그 손길과 그 발걸음을 축복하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주여. 아멘, 아멘. 할렐루야.
특별히 특별히 오늘 제가 우리 제이슨 목사님 제가 한번 뵙고 싶었어요.
주여,
정말로 존경합니다.
주여.
너무 얼굴도 잘생기고 미남이시고 사모님도 미인이시고 우리 김요한 목사님 제가 특별히 좋아하시는 분, 너무 오늘 제가 기쁩니다.
아, 아, 아멘, 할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목소리가
아멘.